자, 문제 분석합니다. 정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정비례 관계식은 직선이 되고요. x 앞에 있는 계수가 음수일 때는 원점을 지나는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이러한 직선이 됩니다. 영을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당연히 원점을 지나겠죠. 자, 기역부터 봅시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맞습니다. 니은 제일 사분면, 제삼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다. 제이 사분면과 제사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잘못됐죠? 디귿 y는 x분의 삼의 그래프와 만나지 않는다. 삼이 양수이므로 이 반비례 관계식은 그래프로 그리면 제일 사분면과 제삼 사분면에 그려집니다. 만나지 않는다. 맞죠? 리을 그래프는 매끄러운 한 쌍의 곡선이다. 직선입니다. 잘못됐습니다. 미음 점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난다. 지난다는 것은 대입을 해볼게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결과가 일이 나오는지 조사해 보겠습니다. 계산하면 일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나고 있다. 맞습니다. 기역, 디귿, 미음이고요. 정답은 사 번이네요.